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가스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코인이 최근 들어서 칠천 원대 구간을 계속적으로 하회하는 이 모습이 나타나게 되면서 사실상 저는 이 가스코인의 이 핵심 구간이었던 이 만원 라인을 사실상 빨리 탈환해 주길 바랬지만 결국 지난 사월 달에 몇 차례 이렇게 시도를 했지만은 삼월과 사월달 구간에서 결국 이 라인을 깨게 됐죠. 그에 따라서 이 올 초에 있었던 최저점 구간인 이 거의 칠천 원 구간대 초반까지 다시 한번 밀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로서는 가스코인은 이 중요한 박스권 구간에서 몇 달째 횡보 하락을 거치고 있고, 현재로서는 우리가 이 다시 한번 저점 박스권에서 매집 관점 그리고 매수 관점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점으로 들어왔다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하방으로 보이는 이 사백팔십일 선, 이 초장기 평선 라인을 닿지는 않았기 때문에요. 이 라인이 다시 한번 올라오는 시점 구간까지는 기간 조정이 약간은 더 필요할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것들 정도만 일단 체크하면서 이 가스의 흐름을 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가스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차트를 지난번으로 넘겨보면은 이미 작년 시월 달부터죠. 불장이 시작되던 초입에 이 당시 이 삼천 원 초반 구간에서 거의 사만 원대 구간까지 저점 대비 열 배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이 나왔었습니다. 이 당시에 화제가 되었던 부분이 바로 바이낸스 상장 메타죠. 네, 바이낸스에 상장하게 되고, 그리고 상, 상장한 이후로, 이후로 보통 이 어느 정도 제로 노출로 빠지는 거에 비해서는 이 가스의 경우는 오히려, 오히려 바이낸스 상장 이후로 추가적인 급등을 어, 이렇게 만들어냈다는 부분이 어, 상당히 조금 다른 케이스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에 이 주봉 기준으로, 그렇죠. 이때 이천이십일 년 불장 당시의 고점인 삼만 육천 원대를 약간은 넘어선 채로 네, 쌍봉 차트를 맞고 급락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최근까지 만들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 가스코인이 작년 하반기 말쯤에 비해서 상당히 재미없는 코인이 되었던 부분이 이 당시에 만들어졌던 매물대가 워낙 두텁고 또 상당히 많은 개미들이 물렸기 때문이다 라는 관점으로 이해를 하셔야 최근의 흐름이 이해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렇다면 어느 시점까지 대체 개미 털기, 한마디로 손절 물량을 전부 다 받아낼 것이냐. 일단 주봉상으로 한눈에 보더라도요, 현재 구간은 거의 육천 원대 초중반에서 칠천 원대 구간, 이 구간까지는 거의 다 빠진 건 맞지만 이제는 기간적으로 어디까지 추가적인 이 조금 시간 끌기를 할 것이냐 라는 관점이 남았기 때문에요. 사실상 지금부터는 시간이 조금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조금 매수 관점으로 좀 여유 있게 좀 볼 수 있는 어, 그러한 성질의 매매를 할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가스하면 결국 중국 관련 코인이죠. 왜냐하면 네오의 이 수수료 체결을 담당하는 이 가스이기 때문에 이 중국 계열 코인과 어떠한 모멘텀을 갖는지도 좀 계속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이 최근 사월 달이죠. 네.
이 코인 쪽에서의 대표적인 브이씨, 이 벤처 캐피털인 윈터뮤트 쪽에서 홍콩 이티에프 승인 시 이 비체인과 네오 이 딱 두 가지를 꼽아가면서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자, 분명히 네오코인의 경우는 작년 하반기부터 이 중국 계열 쪽에서 거의 대장주급으로 상승을 많이 했고, 최근 들어서 온톨로지, 온톨로지 가스에 좀 밀려서 못 움직이는 흐름이 나오긴 하지만은 아마 본격적인 중국 계열 쪽에서의 자본이 코인 시장으로 흘러들어오게 된다면은 아마 네오 쪽을 기반으로 좀 큰 폭의 상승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본다면은 이 네오의 수수료 체계를 하고 있는 이 가스의 경우가 저는 오히려 좀 큰 폭으로 급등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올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아직까지 남아있다고 보고 있고, 앞서서 많은 매물들을 현재로서는 어느 정도 손절 물량을 받아내는 시점이 왔고 거의 다 네, 중요 저점 구간으로 왔다는 관점이기 때문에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신규 매수 타점과 특히 만원대 구간 윗구간에서 좀 비중을 좀 높게 잡거나 평단 높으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 낮추시기 바라겠고요. 아울러서 목표가 역시나 이제는 상반기뿐만 아니라 하반기까지 조금 길게 가져갈 만한 목표가 여러분들에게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최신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대-, 드리는 대신에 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또 대응 전략 모두 다 적어드렸고요. 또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러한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 이 상승한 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이 삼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자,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 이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네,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을 네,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이십삼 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네 배가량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일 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삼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삼백칠십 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육백 원까지 육십이 퍼센트가량 네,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솔라가 육십이 퍼센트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네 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어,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구백칠십만 원 매수로 거의 사백만 원가량 수익을, 또 한 분은 백오십만 원 매수로 거의 백만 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세네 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세력들이 최초에 입성한 이후에 이 시세 분출을 끝내고 이와 같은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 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잡아 드릴 건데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네, 이 공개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타점 자체를 공개해 버리면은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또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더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제 연락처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입니다.
네, 위 전화번호로요, 숫자 일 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은 아까와 같이 네, 문자 네, 여러분들에게 수도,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이 수익 내기 위해서 들어와 계신데, 아, 제가 마음 고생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상단에 보이시는 네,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 여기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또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